안녕하세요. 오늘은 탄방동 투룸을 보겠습니다. 입장하면 전신 거울이 부착된 신발장이 바로 배치되어 있고요. 투룸이다 보니까 옵션보다는 구조와 넓이를, 공간을 신경 써서 봐주세요. 개인적으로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. 가운데 거실, 양 날개에 방이 배치된 학익진을 본땅 방익진이라고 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고요. 거실 넓죠? 요즘에 신축으로 요런 거 나오면 일억에 백 불러 될 거예요. 미쳐가지고. 근데 여기는 오천에 오십오입니다. 그리고 건물 열면 보이시죠? 그렇습니다. 건물 철거 중이에요. 건물 철거 view가 되겠어요. 한 건물의 소멸과 탄생을 지켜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 좋은데 근데 주방 싱크대가 너무 작아요. 이건 뭐 음식 하지 말라는 거죠. 굶으세요. 강제로 다이어트가 가능한 그런 방입니다. 여러분 음식하지 마세요. 아니시면 바닥에 앉아서 도마질을 하시거나 싱크대를 사용하시겠다 그러면 요라고, 예? 요지랄로 이렇게 좀 번거롭지만 요렇게 하셔야 되겠어요. 자, 작은 방이긴 한데 그렇게 작지 않아요. 평수도 꽤나 크고 거기에다가 에어컨까지 있습니다. 에어컨 옵션으로 있어요, 투룸에. 근데 이왕 설치해 줄 거 거실이나 안방에 해줬으면 더 좋을 텐데 거긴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안방 보는데 안방이 웬만한 쓰리룸만 해요. 여러분 여기서 애기 만드세요. 여기서 열심히 하셔서 애기 만드신 다음에 나갈 땐 셋 혹은 넷, 쌍둥이 걸리면 셋 해서 넷이나 셋, 다섯이 돼서 나가시면 돼요. 나라 살려야 됩니다. 인구 너무 없어요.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증금 오천에 월세 오십오만 원이고요. 비싼 거 같죠? 시장조사 해보세요. 이 정도면은 그래도 착한 편이다 하고 느끼실 거예요. 그럼 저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